우리 주님의 이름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그 예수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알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가리고 우리의 지혜를 어둡게 해서 우리가 깨닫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2장 말씀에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 우리 주님, 그 귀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바로 구원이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의 구원을 위함이라. 우리를 이 세상 죄악 가운데 이 세상 악한 마귀의